안녕하세요, 메자미 쉬크주주입니다. 자, 이번 주 이제 연휴가 시작되는데요. 제가 조금 고민을 해봤어요. 요번 연휴 때는 여러분께 어떤 내용으로 좀 찾아뵐까? 제가 이렇게 재밌게 영상을 좀 꾸며봐야겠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생각한 건, 자, 오늘 여러분 영상은 제가 구매한 자라 아이템들입니다. 네. 사실 자라에서 의류 구매를 하진 않아요. 거의. 근데 꼭 이거는 소장해야겠다 싶은 것들은 제가 구매하거든요. 뭐 자라뿐만은 아니지만 아마 자라가 제일 많은 것 같아요. 네. 왜 그러냐면 코스는 조금 제 스타일이 아니에요. 네. 그리고 마시모뚜띠는 제 스타일도 있긴 한데 너무 스탠다드한 느낌이에요. 약간 모던 클래식? 너무 스탠다드한? 근데 자라 같은 경우는 대중적인 스타일도 많지만 거기에 또 유니크한 스타일들이 있어요. 또 트렌드도 잘 접목하고 또 limited edition 라인들이 있어요. 네, 콜라보를 하는 거죠. 유명인, 패션 쪽의 유명인들과 콜라보레이션을 하는 약간 그레이드가 높은 아이템들이 있거든요. 제가 그런 것들은 꼭 소장을 한답니다. 네, 저 H&M도 좀 그렇게 많이 하는 편인데 요사이는 H&M이 잘 안 하는 것 같고요. 자라가 지금 전략을 어떻게 세웠냐면 매스한 대중적인 기본적인 라인들과 점점점 또 high value로 올라가는 라인들을 분류하기 시작했어요. 네, 그리고 아이템들도 확장하기 시작했거든요. 계속적으로 브랜드가 이렇게 노력을 하면서 그래서 매출 1위라는 그런 신화를 이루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좀 재밌게 꾸며볼 영상은 제가 구매한 자라 아이템들을 조금 보여드리려고 해요. 제가 자라에서 구매한 첫 번째 의류 소개해드릴 의류 아이템 소개합니다. 자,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셋업 수트예요. 자, 이거는 스테파노 필라티라는 아주 유명한 크리에이티브 디렉터예요. 입생로랑의 CD이기도 했어요. 입생로랑의 creative director이기도 했기 때문에 아주 유명한 사람이죠. 아무래도 이제 이렇게 콜라보레이션 한 라인은 소재도 좋고 또 그 유명한 creative director가 직접 디자인했기 때문에 퀄리티가 아주 좋고요. 단가도 사실은 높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제가 콜라보레이션을 했다라는 기사가 뜨자마자 딱 들어가 가지고 아이템을 픽하기 시작했어요. 픽하다 보니까 전체 금액이 어마무지한 거예요. 그래서 픽만 해두고 구매하진 않았죠. 왜냐하면 비싸서 사람들이 안 사기도 하고요. 너무 크리에이티브 해가지고 일반 분들이 잘 안 사세요. 네. 그리고 사이즈도 엄청 크거나 일반 분들이 또 안 맞는 사이즈들이 많다 보니까 이게 세일 때까지 남아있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세일 때까지 기다리고 기다렸다가 득템한 아이템입니다.
자, 이 그레이 수트인데요. 자, 여러분이 보시기에는 너무 바보같이 크지 않나? 맞아요. 좀 바보같이 큰 스타일이에요. 근데 이거를 지젤 번천이 입었더라고요. 룩북에 이렇게 보니까. 또 그녀가 또 얼마나 키가 큽니까? 80이 넘을걸요, 아마? 그녀가 입고 나온 옷인데요. 그녀조차도 약간은 박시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완전히 오버핏이죠. 네. 지금 제가 입은 사이즈는 사실은 작은 사이즈로 사고 싶었는데 작은 사이즈가 세일 전에 품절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66 사이즈. 일반적으로는 제가 66을 입어요. 근데 요거는 정말 오버핏으로 나온 거라 66도 좀 커 보이더라고요. 근데도 정말 놓치고 싶지 않아서 그냥 구매했습니다. 네, 그래서 약간 커 보이지만 워낙 지금 트렌드가 오버핏이다 보니까 뭐 나쁘지 않는 것 같아요. 지금 바지가 이렇게 스트링으로 돼 있어요. 그리고 옆에 보면 이렇게 라인으로, 세틴으로 라인이 이렇게 돼 있는데 저는 이런 디자인도 너무 좋아요. 제가 워낙 좋아하는 스타일이거든요. 뭔가 이렇게 스포티한 느낌, 아니면 이게 스포티한 느낌도 있지만 약간 턱시도에서 느낌을 가져온 건데 또 여기는 스트링이다 보니까 그 오묘한 컨셉들이 약간 섞인 거겠죠? 네, 그래서 지금 자켓이랑 이렇게 완전히 오버핏에 요런 핏입니다. 전체적으로 완전히 오버핏. 제가 좋아하는 완전 스타일. 플래지도 이렇게 minish하게 매고요. 자, 이거를 이제 뭐 이렇게 클러치처럼 매도 괜찮고요. 그래서 저는 요런 룩 너무 좋아하는데 지금 보시면은 약간 이렇게 라펠도 숄 칼라로 돼 있어요. 네. 그래서 이것도 너무 독특하고 기본적으로 패턴 자체가 너무 독특해서 제가 첫 번째로 픽한 스타일입니다. 이렇게 플래지 같이 이렇게 지금 이렇게 여기에는 티미드 같은 작은 백보단 지금 제가 이렇게 박시하고 minish하게 입는 스타일 워낙 좋아하니까 플래지 같은 큰 백 딱 너무 어울려요. 그래서 클러치처럼 이렇게 매는 것도 너무 근사하죠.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고요. 자, 이 안에 이 셔츠는 이 셔츠도 엄청 오버핏이거든요. 제가 소싱했던 거고 이중 커프스인데 이게 너무 예쁜데 저는 너무 예뻐서 사실은 마르고 닳도록 입거든요. 되게 박시해요. 근데 조금 구독자분들은 많이 좋아하시진 않더라고요. 이게 한 몇 장 안 나갔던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진짜로 좋아해요. 여기저기 진짜 마르고 닳도록 입고요. 퀄리티도 좋고 조금 단가도 있었어요. 그래서 이 셔츠는 계속적으로 너무 잘 입을 예정이고 지금 이렇게 이제 스트링으로 돼 있는 그런 첫 번째 회색 수트 자라 수트입니다. 두 번째도 자, 자라의 리미티드 에디션 라인이고 스테파노 필라티가 디자인한 겁니다. 자, 스테파노 필라티는 입생로랑의 크리에이티브 디렉터였다는 거죠. 네, 그래서 아주 유명한 남자 디자이너예요. 근데 지금 이 스타일 바로 호브 같은 원피스이기도 하면서 약간 tunic 같은 느낌? 이제 호브는 불어로 이게 원피스 드레스를 호브라고 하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요즘은 그 용어를 많이들 쓰더라고요. 네, 그래서 호브라고도 하지만 tunic, 우리가 일반적으로 밑에를 같이 bottom을 입는 그런 tunic 같은 형태의 원피스형입니다. 지금 보시면 뒤에 이렇게 러플, 이게 너무 매력적이에요. 그리고 허리는 약간 이렇게 밴딩으로 돼 있고 벨벳 리본이 이렇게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 영상 혹시 캐치하셨는지 모르겠지만 크리스마스 칸타타에 입었던 옷이에요. 근데 그때는 이제 제가 하이넥 폴라티랑 입고 밑에는 슬랙스를 입었어요. 그래서 최대한 무난하게. 근데 지금 제가 thigh high 부츠랑 같이 신었거든요. 그리고 지금 보실래요? 자, 이 백.
메탈릭한 이 클러치백, 이거는 제가 가지고 있는 소장품인데요. 예전에 남편이 이렇게 출장 갔을 때 이렇게 사다 준 거예요. 뭐 저는 이런 스타일을 안 좋아하는데 한 번도 들고 다녀본 적은 없는데 오늘 딱 이 호보를 입는데 이 백이 딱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꺼내서 들었거든요. 그리고 저는 이렇게 스타일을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또 이렇게 액세서리예요. 여기에 또 이렇게 스틱형의 액세서리 주얼리를 했고, 네, 이런 bracelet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전반적인 것들이 또 스타일을 완성해 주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렇게 tunic형의 원피스는 바로 이렇게 슬랙스를 사실은 입기보다는 그냥 레깅스나 이렇게 thigh-high 부츠를 신는 게 너무 근사하죠. 네, thigh-high 부츠가 지금 또 트렌드이기도 해요. 그래서 예전에 thigh-high 부츠는 약간 좀 너무 과해서 약간 뭐랄까 좀 심하게 얘기하면 천박한 느낌이 있었지만 지금은 이게 패션 아이템으로 떠오르게 되면서 그냥 너무 무난해진 거예요. 뭐 thigh-high면은 이제 무릎보다 위인데 보통 여기까지 오는 thigh-high도 예전에 발렌시아가에서 나왔었거든요. 그러니까 뭐 요 정도는 그냥 무난하다고 보실 수 있죠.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뒤에 팀이 있어서 접으면 또 돼요. 접으면 일반 부츠처럼 이제 길이가 되는 건데, 요런 이제 짧은 tunic 같은 거 저희 나이에 사실 입기 부담스러우니까 thigh-high 부츠를 이렇게 신으시면 완전 시크해지는 거죠. 그래서 정말 약간 저녁 어떤 자리에 스타일리시하게 입고 싶다, 뭐 이럴 때는 제가 이렇게 입습니다. 사실 일반적인 분들이 입기에는 조금 과한 룩일 수 있는데 저는 이런 스타일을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연말이라든지 조금 스페셜한 모임을 할 때는 자, 이렇게 뒤에가 너무 포인트예요. 네, 너무 예쁘죠? 네, 그래서 네, 이런 식으로 많이 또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보시기에 아, 자라에 저런 아이템이 있었어? 보통 그러시는 분들이 있어요. 제가 자라에서 뭘 사면 제가 또 매의 눈으로 잘 찾죠. 그래서 두 번째 또 주주가 픽한 자라의 리미티드 에디션 라인입니다. 코트인데요. 제가 이런 tailoring 코트 하나쯤 정말 완전히 maxi한 길이의 tailoring 코트 사고 싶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올겨울에 자라에서 또 괜찮은 아이템. 사실 이거는 리미티드 에디션은 아니었지만 이제 코트도 조금 단가들이 높은 게 있고 저렴한 게 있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조금 단가가 있는 코트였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일하자마자 막 불티나게 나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겨우 일단 픽을 했는데 사실 이제 핏을 모르니까 근데 와, 딱 도착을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너무 제 스타일이죠. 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완전 조금 다크한 카키고 진짜 tailoring, 진짜 요즘 얘기하는 demure look, 뭐 old money look 그런 룩처럼 그냥 미니멀한 아주 박시한 tailoring 코트입니다. 그래서 아주 크고 이 코트의 단점은 사실 코트들이 다 그렇잖아요. 핸드메이드가 아닌 이상은 정말 무거워요. 네, 이것도 길고 엄청 무거운데 그걸 감수하고 제가 이제 입고 싶어서 내가 픽한 아이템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 이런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롱코트는 사실 벨트도 있어요. 벨트도 있는데 이거에 또 이렇게 스타일을 살려주는 방법은 저는 좀 긴 니트 입고 그냥 thigh-high 부츠 하나만 딱 신었습니다. 이렇게 나풀거릴 수 있게. 네.
딱 이런 느낌. 그래서 이너는 신경 쓰지 않아도 돼요. 이너는, 그리고 이거는 조금 하이넥을 하기보단 목 추워도 목 내놔야 돼요. 네, 이 스타일은 이 tailoring 라인을 살려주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좀 추울지언정, 네, 목을 내놓는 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안에는 포인트를 없이 그냥 쭉 스트레이트로 그냥 뭐 긴, 뭐 이렇게 뭐랄까요? 그냥 긴 스웨터 같은 거 입고, 저는 thigh-high 부츠를 신었습니다. 바로 이런 느낌입니다. 이런 느낌 너무 제가 좋아하는 느낌이에요. <laughs> 바로 뭐 영화 베를린 같은 데 나왔을 때 전지현이 총부리 들고 쫙 달려가는 약간 그런 느낌? 네. 약간 키가 있는 사람들은 이런 스타일을 진짜로 좋아하는 것 같아요. 지금 이 길이 보세요. 완전 maxi한 길이죠. 제가 지금 뭐 힐이, 이 힐이 한, 이 thigh-high 부츠가 한 8, 9cm 되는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길이감이 이렇게 길어요. 자, 이런 거 소싱하면 여러분 <laughs> 구입하시겠어요? <laughs> 네, 별로 이런 스타일 아니시죠? 네, 저는 또 이런 스타일 좋아해가지고 또 저만의 스타일을 오늘 또 보여드리려고 했기 때문에 자, 한번 제가 자라에서 구입한, 네, 바로 코트인데요. 자, 이렇게 플래지백을 manish하게 같이 이렇게 매면 너무 근사하죠. 그래서 저는 이 플래지백이 너무 저랑 또 어울리는 백 중에 하나입니다. 네, 채우면은 이런 느낌입니다. 제가 이제 벨트를 좀 요 백을 내려놓으면 채우면은 약간 더블처럼 그냥 one button이 하나 있어서 깔끔한 이런 tailoring이에요. 이렇게 깔끔한 거고, 지금 이제 주얼리도 저는 완전히 라인으로 만든 긴 그냥 주얼리, 아주 그냥 긴 거, 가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벨트가 있는데 여기 벨트 고리가 있지만, 그래서 약간 뭐랄까요, 밀리터리한 느낌? 네, 이제 뭐 그런 장교? 군인 같은 느낌? 칼라도 카키다 보니까 이런 느낌이에요. 네, 네, 이런. 그래서 벨트 한 느낌은 또 깔끔한 느낌이에요. 그죠? 깔끔하게. 그래서 이렇게 이거는 정말 바지에 입기보단 진짜 딱 이렇게 입어야 돼요. 네. 뭐 아니면 maxi한 그냥 미디 스커트? 네, 그런 긴 듯한 미디, 슬림한 미디 스커트랑 입으시던지, 아니면 진짜 긴 스웨터랑 요런 룩이 이제 딱 제격인 그런 코트입니다. 그래서 제가 세 번째 자라에서 구입한 아이템이 바로 이 코트, 헤링본 자켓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이 헤링본 자켓을 제가 지금 자라에서 구매했거든요. 제가 조금 내려놓고, 네, 약간 박시하면서 약간 숏한 자켓이에요. 네, 근데 제가 워낙에 헤링본을 좋아해가지고 이 자켓을 구매했는데, 가을에 여러분 코듀로이랑 막 워크 자켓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면서 제가 소싱한 아이템들도 너무 예쁜 거예요. 그거 보여드리고 입고 하느라고 이거를 못 입고 지나갔지 뭡니까. 이것도 제가 진짜 세일하자마자 미리 픽해놓고, 네, 미리 장바구니에다가 담아놓고 세일하자마자 이렇게 건진 제품이거든요. 근데 너무 예뻐요. 지금 보시면 어깨 같은 경우도 완전히 이렇게 드랍 숄더로 돼 있고요. 네, 이렇게 그래서 약간 나그난 느낌처럼 드랍 숄더로 돼 있으면서 좀 박시한, 조금 크롭까지는 아니지만 조금 숏한 자켓이에요. 그래서 지금 칼라감도 너무 예쁘고 조직감이 전 너무 좋아요. 이런 조직 제가 너무 좋아하는데, 이게 완전히 traditional한 핏이 아닌데 소재는 traditional 하다 보니까 약간 이렇게 믹스 매치를 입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이런 와펜 브로치들이 있어가지고 지금 이거는 진짜 2000년대 초반인가 정말 옛날에, 예, 샀던 건데 너무 예쁘죠. 예.
너무 예뻐요. 그래서 이것도 부자재 시장에서 제가 건졌나 그랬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가디건이랑 뭐 스카프, 그 다음에 지금 이 팬츠는 지난주에 제가 영상 업로드했던 투톱 팬츠입니다. 가장 기본으로 많이 입는 편한 팬츠예요. 네, 차콜 팬츠. 그래서 제가 소싱한 템하고 지금 이너를 해서 같이 입었어요. 여기에는 뭐 데님 자켓도 너무, 데님 그 자켓도 괜찮아요. 숏한 데님 자켓을 안에 입으셔도 되고, 데님 셔츠를 입으셔도 되고, all 데님하고 또 이렇게 이너 입으셔도 되고, 뭐 헤링본은 진짜 너무나 다양하게 입으실 수 있는데, 또 뭐랄까요? 약간 보헤미안 스타일의 그런 원피스랑 입으셔도 예쁠 것 같아요. 네. 근데 저는 진짜 이게 마음에 들어서 조금 앞서 보여드린 스타일하고는 조금 다르지만 TD 아이템이긴 하지만 좀 이걸 색다르게 입었어요. 이렇게 그냥 요 투톱 팬츠, 저 여러분 저번 영상에 이렇게 소싱해서 여러분께 보여드린 이 투톱 팬츠 사이즈도 여러 가지고 너무 너무 괜찮습니다. 이게 지금 차콜이고 melange 느낌의, 그래서 이렇게 자켓이랑 입어봤어요. 네. 앞서 새 아이템하고는 좀 다른 느낌이지만 또 이건 나름대로, 네, 이미지가 또 스타일이 괜찮죠? 네. 오늘 보여드린 스타일이 조금 일반적이진 않죠. 근데 제가 그런 스타일을 되게 좋아해요. 네. 뭐 평소에는 편하게도 입지만 또 여러분께 보여드린 소싱 아이템들도 예쁜 것도 너무 많죠. 네. 그런 아이템들도 있지만 조금 갖춰 입고 좀 스타일리시하게 보이고 싶다 할 때는 저는 이제 그런 아이템들을 즐겨 입거든요. 네. 자, 연휴 여러분 잘 보내시고요. 저는 또 다음 주에 제대로 또 새로운 상품들을 가지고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메자미.